반가워요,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다름이 아니라 진짜 고양이가 강아지 풀을 좋아할까? 이 강아지 풀을 고양이가 잠시만 잠깐만 잠시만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잠깐만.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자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카메라 앞에서 그렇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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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부러졌다 다 부러졌다. <laughs> 강아지 풀을 굉장히 좋아하는군요. 저는 사실 이걸 진짜 이렇게 좋아하는지 얘들아 이거 다 부러지겠다 다 부러지겠다. 이걸 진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정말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잠시만 얘들아 자꾸 날 가리면 안 돼요. 격렬하게 좋아합니다. 강아지 풀을요.
진짜 이쁘게 나오는데?
<laughs> 너무 귀여워. 자 얘들아 여기 아야야야 <laughs> 너무 웃겨. 조시가 조시. <laughs> 후시가 넌 그만 가지고 놀고. 정식아 정식 유유유. 아니 후시가 네가 자꾸 가지고 노니까 정식이가 절로 가잖아. 어? 너만 자꾸 가지고 놀면 안 돼요. 그렇지 그렇지 정식 이리 온 이리 온. 아니 후시가 너 내가 잡고 있어야겠다 후시가. 그렇지 정식이도 좀 가지고 놀아야지. 탐색전. 오. 탐색. 아니 후시가 너 안돼 안돼 너 그만 가까이 와. 자 정식아. 아니 후시가 <laughs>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자 정식아. 정식은 또 그렇게 큰 관심이 없네요. <laughs> 후식아 그거 그만 좀 해라니까. 어? 정식이도 가지고 놀아야지. 어? 애가 말이야 욕심이 아주 그냥 가득 찼어요. 가득 찼어. 응. <laughs> 후식아, 내가 너 그만하라 그랬지. 너 그 물지 말고.
먹는데.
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내가 후식 때문에 못 살겠다. 정식아. 후식 너 잔때까지. 어이구, 애가.